오돌 구독, 좋아요.
농부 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블랙 사파이어에 대해서 예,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조금의 변화가 있더라도 예, 제가 영상에 담는다고 했잖아요. 예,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변화가 좀 있어 가지고 제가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아, 그 이, 이전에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날씨가요 굉장히 덥습니다. 정말 더워요. 예. 어, 주간 날씨를 봤을 때 비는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비는 표시가 안 돼. 저희 지역은, 저희 지역은, 예, 예. 경북 영천 지역은 비 표시는 없습니다. 비 표시는 없는데 기온이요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와, 진짜 뭐 장난 아닙니다. 오늘 일했는데요, 땀이 그냥 이제 일하러 가기 전에도 땀이 줄줄줄 나요. 예. 지금 방금 제가 집에서 왔거든요. 한번 보세요. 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지금 카메라 요렇게 들고 잠깐 있었어요. 와, 이마이 덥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거는 요럴 때일수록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그렇게 어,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시든지, 예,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예, 시청자님들하고 최대한, 예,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예, 그거 잘 기억하시고 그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블랙 사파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블랙 사파이어입니다. 변했죠? 다르죠? 보세요. 좀 멀리서 찍어볼게요. 다르죠? 와, 색이 더 많이 났습니다. 색이 더 많이 났어요. 야, 색이 조금 덜 나니까 더 이제 싹 다 새까맣게 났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씩 변해갈 때쯤 지금, 와, 왜 이렇게 이쁩니까? 예, 완전 그림인데요. 그죠? 하, 그래서 제가 켰습니다. 제 스스로 감동받아서. <laughs> 와, 일단은요, 에, 지에이 처리 안 한 건데, 지에이 처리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안 해야 되고요. 예, 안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요게 진짜, 어, 이거 위에 왜 이렇게 걸렸지? 잠깐만요. 이게 왜 나무를 타고 있냐, 이것들이. 아, 이 자라기를 이렇게 자랐나. 아, 이게 처음에 빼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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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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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자, 어, 아주 예쁩니다. 예. 이야, 제가 이런 용어는 잘 모르지만 이게 살짝 살짝 이, 이 뭐라 해야 되나요? 스케치, 스티치 뭐라 해야 되나요? 하여튼 와, 정말 예, 예쁘죠. 예. 아, 제 거라서 그런가. <laughs> 일단은 예, 일단 뭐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제 어, 지에이 처리 안 한 거예요. 안 한 건데 예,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제, 저는 이제 알속기 자체를 안 했어요. 요것도 알속기 자체를 안 했는데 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런 안쪽에 있는 것들, 그죠? 예, 안쪽에 있고 또 요런 작은 것들, 요런 거는 솎아내면 어, 나머지 다른 것들이 이제 조금 더 크겠죠. 예, 크기도 크고 또 아, 걸린 게 많지. 이런 것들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 보세요. 만약에 이, 이 제가 방금 내놨잖아요. 나무에 걸치는 거 내놨는데 이게 만약에 지에이 처리한 거면요, 벌써 수두룩하게 다 떨어졌어요. <laughs> 수두룩하게 다 떨어졌는데, 야, 유연하다 보니까 찰랑찰랑거리다 보니까 예, 아주 좋습니다. 그죠? 자, 오늘 약을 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 만지려고 합니다. 예, 안 만지고 하는데 지금도 많이 만졌죠. <laughs> 안 만져야 됩니다. 자, 이거는 지에이 처리한 겁니다. 한 건데 아직 뭐 색 자체 아직 안 오고 있어요. 안 오고 있고, 이런 것들은 나중 되면 안에 다 터집니다. 분명히 안에 터져서 어, 벌레가 막 득실득실거릴 거예요. 예, 날파리들이. 어, 요러, 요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 볼게요. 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잘 익고 있습니다. 예, 색, 색이 많이 났어요. 예. 스티치? <laughs> 아, 계속 걸리네. 자, 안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도 지에이 처리 안 한 거예요. 예, 안 한 건데 어, 색이 잘 나고 있습니다. 예. 안 만진다고 했는데 계속 손이 가네요. 예. <laughs> 너무 너무 예쁘다 보니까 계속 이제 쓰다듬어 주는, 주고 싶은 그런 거 아시죠? 예. 그렇게 되네요. 예. 자, 일단은 이제 지에이 처리 안 한 것들은 색이 이제 많이 왔습니다. 색이 많이 왔고, 어, 아주 이제 알도 이제 지에이 처리 어, 전에 이제 지에이 처리 했는 거 크기만큼, 예, 크기도 조금 비대가 됐습니다. 비대가 됐고, 자, 안에 했는 거 볼까요? 어, 지에이 처리 한 겁니다. 예. 한 것들은 아직까지, 예, 화면상 보이시죠? 그냥 이렇게 봐도 지저분하잖아요. 예, 지저분해요. 제가 솎아서 하는 게 아니고, 예, 막 막무가내 막 이렇게 솎아놔서 그런 게 아니라 알 하나하나 봐도, 예, 지저분합니다. 그냥 지저분해 가지고, 와, 진짜 이 벌써 이건 썩었잖아. 음. 예, 보세요, 맞죠?
음, 색이 좀 오네. 아, 많이 지저분해요 아직. 자, 일단 결정적인 거는, 예, 지에이 처리는 안 해야 된다. 안 해야 되는데 안 한 거 중에 요게 안 했거든요. 분명히 안 했는데 이런 거는 무게가 지금 제가 살짝 들어보면 이게 벌써 일 킬로그램가 훨씬 넘어요. 훨씬 넘는데, 어, 지난 영상에도 제가 요렇게 들어봤잖아요. 요렇게 들면 안쪽에 요런 것들 조금 솎아줘야 돼요. 알 작잖아요. 알 작고 나중에 안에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갇혀버린다 해야 되나, 공기야 된다, 공긴다고 해야 되나, 예, 조금 찡기면 저게 나중에 어, 터질 수도 있거나 아니면 아예 자라지도 않고 어, 잔알이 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솎아주면 다른 것들이 이제 비대가 되면서 어, 송이가 또 어, 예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그냥 대충 봤을 때 한 요 정도 수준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날씬하게, 예, 요 정도 수준만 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은 이제 위에 쪽 봤는데요. 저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밑에도 몇 그루가 있습니다. 자, 점점 캄캄해지네요. 오늘 뭐 해도 안, 해도 안 뜨고 계속 이제 흐린 날씨에서, 어, 계속 쭉 이어왔는데, 와, 진짜 얼마나 더운지. 수분 섭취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건강식 많이 드시고, 예. 하, 이것도 지에이 처리한 겁니다. 했는데, 예, 지저분합니다. 예, 축관지, 축가의 열과에 뭐 짬뽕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요거는 안 한 거네요. 예, 요거는 안 했는데 너무 빡빡하게 끼어가지고 이런 것도 다 솎아주면 찰랑찰랑하게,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는 또 지에이 처리한 거네요. 예. 한 것들은 다 표가 납니다. 예. 자, 요거는 안 한 거네요. 예. 보세요. 그냥 찰랑찰랑하잖아요. 어, 밑에라서 여기 산, 이거 나무가 밑에 있어 가지고 그늘 찌다 보니까 여기 확실히 늦어요. 확실히 늦고, 어, 색도 많이 안 왔네요. 아까 그 위에 거든 색이 와가지고 아주 예쁘던데, 예, 아직 여기는 색 자체가 안 왔습니다. 자, 블랙 사파이어 조금이라도 이제 변화가 있으면 제가 영상에 계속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어, 저도 이제 어, 샤인머스켓도 이제 샤인머스켓이 그냥 샤인머스켓이 거의 주지만은요, 어, 샤인머스켓 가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제 블랙 사파이어로 한번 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요번에 어, 공판장이나 뭐 일단 소비 이제 개인적으로 어, 소비자한테 바로 이제 판매를 하든지, 예, 직거래로 하든지 일단은 뭐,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판매해보고 그 판매 가격이 가격에 따라 이제 어, 조금 변화가 있지 않을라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있긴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바꾸는 게 또 쉽지는 않잖아요. 그죠? 예. 이게 뭐 저희 이제 포도 이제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도 한 이백 주 예, 정도 되는데 이백 주는 안 돼, 안, 아니지만은 한 백팔십 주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되는데 어, 그것들을 전부 다 이제 일일이 다 바꾼다. 예, 또 공치는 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것도 또 문제고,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제 어, 블랙 사파이어로 어, 개량 갱신을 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있긴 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모든 이제 포도 농사 하시는 분들 다 저와 뭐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뭘로 갱신을 하면 좋을까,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라에서 좀 이거 뭐 어떻게 안 해주나, 뭐 그런 생각 많겠죠. 그죠? 예. 또 뭐 요즘에 이제 또 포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예, 이제 내 올해만 하고 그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맞습니다. 예. 어려운 거, 쉬운 게 없네요. 쉬운 게 없어요. 예, 그죠? 자, 이제 뭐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변화가 있거나 또 병충해 있거나 뭐 또 다른 어, 증상이 있거나 뭐 그러면 제가 영상에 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어, 마, 그렇게 많은 변화가 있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와, 지금이 아주 예쁜 시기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예, 영상에 한번 어, 담아 보려고 했었습니다. 자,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오돌농부였습니다.